도난방지 최강자 여권 케이스. 당신의 소중한 여권을 위한 투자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여권 케이스 안티스키밍 RFID 차단 슬리브형 지갑. 요즘 해외여행 갈 때 불안감이 있었죠? 이젠 걱정 끝. 이 케이스에 여권을 쏙 넣어주면 개인정보가 안전히 보호되니 너무 좋던데요? 인조가죽으로 고급스러움은 덤이고 깔끔한 무지 패턴이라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려요. 손에 착 감기는 슬리브형 디자인이라 사용하기도 편하고 서울에서 만든 국산 제품이라 더욱 믿음직하네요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안티스키밍 여권 케이스. 해외여행 갈 때 여권이랑 카드들을 그냥 가방에 넣어두면 마음이 불안했는데 이제 이 케이스에 넣어두면 RFID 차단 덕분에 개인정보가 안전하게 보호되니 너무 좋던데요. 인조가죽 소재라 가볍고 튼튼해서 여행 내내 부담 없이 쓸 수 있고 심플한 디자인 덕분에 스타일도 놓치지 않아요. 사은품으로 투명 여권 케이스까지 주니까 정말 알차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안티스키밍 여권 케이스. 해외여행 갈 때마다 여권 정보 유출 걱정되셨죠? 이제 이 케이스로 해결하세요. RFID 차단 기능이 있어서 내 정보가 안전하게 보호돼서 너무 좋던데요. 인조가죽으로 제작돼서 고급스러움도 느껴지고 패턴도 멋져서 들고 다니기 정말 예뻐요. 두 개 이상 구매하면 배송비까지 무료라니 친구랑 같이 사면 더 이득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